서초구의 소식을 쉽고 편하게 만나실 수 있는 읽어주는 서초 소식 삼월호입니다. 서초구가 국내 최초로 K-클래식과 K-팝을 연계한 지역 특화 발전 특구, 가칭 서초 K-한류문화특구 지정을 추진합니다. K-한류문화특구로 지정되면 지역 특화 발전 특구에 대한 규제특례법에 따라 특화 사업과 더불어 특허법, 박물관법, 도로교통법, 건축법, 도로법 등에 관한 규제 특례를 적용받아 앞으로의 사업들을 보다 효율적으로 추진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장기적으로 세빛둥둥섬과 정보사 이전 부지의 복합 문화 클러스터, 센트럴시티 신세계 백화점과의 문화 프로그램 연계 사업 등을 추가해 명실상부한 국제적인 한류 문화의 중심지로 도약할 계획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서초구가 K-한류문화특구로 지정되면 경기 활성화는 물론 대한민국 한류의 영향력을 확대 재생산해 나가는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서초동 예술의 전당에서 서초역에 이르는 반포로 일 점 삼 킬로미터와 국립국악원에서 아쿠아 아트 육교에 이르는 남부순환로 일 점 일 킬로미터의 T자형 구간과 좌우측 간선변 삼십에서 오십 미터에 이르는 지역은 K-클래식 구역으로 조성하게 됩니다. 서초동에는 국립예술의 전당과 국립국악원, 한국예술종합학교 등 대규모 문화시설과 백 개 이상의 악기상과 관련 문화시설이 집적돼 있습니다. 또한 최근 한국인들이 국제적인 콩쿠르에서 성악, 피아노, 바이올린 등 다수의 분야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는 등 한국 클래식의 국제적인 위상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수한 인프라를 기반으로 이 지역에 이천십구 년까지 약 백삼십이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특화된 클래식 문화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시민과 관광객이 클래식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클래식 악기 박물관과 민속악기 박물관을 건립하고 아마추어 예술인들이 만드는 거리 음악회, 생소했던 클래식 악기를 만드는 과정을 눈으로 보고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악기 제작 교실 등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한 저소득층 자녀와 다문화 가족 자녀들을 위한 희망 오케스트라를 설립해 악기와 연습 공간, 무상교육 등을 제공해 클래식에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이색적이고 독특한 디자인으로 꾸며질 클래식 특화 거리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잠원동은 신사역에 인접해 있어 젊은 세대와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고 있는 지역으로 인근에 상대적으로 활성화되어 있는 신사동 가로수길, 압구정 로데오 거리와 더불어 케이팝 특화 거리로 시민들을 유인하고 지역 경기 활성화를 꾀할 예정입니다. 더 리버사이드 호텔 내 케이팝 전용 공연장 건립을 시작으로 주변 일대를 케이팝 특화 거리로 조성할 것입니다.
또 케이팝 스타 벽화거리 조성, 대형 기획사 등과의 협약을 통한 아마추어 오디션 개최로 재능 있는 유망주 발굴도 함께할 예정입니다. 홍대 프린지 페스티벌에 버금가는 잠원동 케이팝 프리마켓의 연중 개최로 다양한 거리 공연, 케이팝 열린 장터, 전시회, 먹거리 장터를 열어 시민과 관광객의 발길을 끌어들일 것입니다. 삼 면입니다. 작년 십이월 서초구가 서울시 자치구 중 처음으로 안전의식 문화 확산을 위한 안전문화운동 추진 서초구 협의회를 발족한 데 이어 서초구 각 동에서도 안전문화운동 추진협의회가 구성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전문화운동 추진 서초구 협의회에서 서초구 전체의 안전을 위한 계획을 수립하여 운동을 추진한다면 동단위의 좀 더 세밀한 활동은 각 동에서 발족한 안전문화운동 추진협의회에서 추진합니다. 저소득층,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에 대한 돌봄 서비스와 붕괴 위험시설이나 폐가 등 취약시설을 순찰 점검하고 파출소와 자율방범대 협조 아래 학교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학원가 안심귀가 서비스와 여성들의 안전한 귀가 도우미 운동도 전개합니다. 주민 산책로에 대한 안전점검, 새학기 학교 주변 위해 요소에 대한 점검을 실시해 안전한 서초, 안전한 마을을 만들기 위한 실천사항을 추진합니다. 안전이란 위험이 생기거나 사고가 날 염려가 없음을 뜻합니다. 이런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는 언제 나타나게 될지 알 수 없고 누가 그 대상이 될지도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사 대 악, 범죄 위험, 시설 위험, 교통 위험의 근원적 척결을 위해 모두 함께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안전한 가족, 안전한 마을, 안전한 서초구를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 안전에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서초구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영유아 가정을 대상으로 양육 품앗이 사업, 자신만만 아이 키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웃 간의 소통이 잘 되지 않은 현대사회에도 안심하고 양육을 품앗이할 수 있도록 구청에서 품앗이 사업을 지원함으로써 주민들이 구정 신뢰를 바탕으로 이웃들 간의 건전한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양육 품앗이 사업을 신청하면 심사 기준을 거쳐 참여하게 되며 구 개월 동안 양육 품앗이 활동을 진행하고 다양한 지원을 받게 됩니다. 만 영에서 오 세 영유아 자녀를 둔 가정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세 가족 이상 여덟 가족 이하로 모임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모임이 구성되면 품앗이의 내용, 성격을 결정하고 서초구 육아종합지원센터로 신청 접수하시면 됩니다.
종합 사면입니다. 서초구는 보다 많은 어르신들에게 장기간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이천십사 년에는 노인 일자리 사업기간을 기존 칠 개월에서 구 개월로 연장하고 어르신이 어르신을 돌보는 또래 보듬이 사업의 경우 구 개월에서 십이 개월 연중 사업으로 추진합니다. 이천십사 년부터는 월 근무 시간이 기존 마흔 시간에서 서른여섯 시간으로 네 시간 축소되었고 연중 일자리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종류는 다양해져 스물여섯 개 사업 천삼백삼십 개에 이르러 어르신들의 참여로 인해 지역사회에 보탬이 되고 보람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친할머니와 외할머니를 아이돌보미로 양성해 손자, 손녀를 돌보는 손주 돌보미 제도는 양육 지원과 노인 일자리 창출이라는 큰 효과를 거두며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노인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불법 광고물 실버지킴이 제도는 어르신 일자리 창출과 불법 광고물 정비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다 잡았다는 평가를 받으며 이천십삼 년 이월부터 이천십사 년 일월까지 월 평균 쉰두 명이 참여해 총 백칠십사만여 건의 불법 광고물을 정비하였으며 일억 오백여만 원의 보상금을 지급하여 장기 불황과 실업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노인들에게 커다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어르신이 행복한 삶의 질, 세계 일 등 도시를 구현하기 위해 무엇보다도 어르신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여 드리는 것이 우선 과제이며 복지 중에 최고의 복지는 바로 일자리 제공이라는 신념으로 서초구는 앞으로도 보다 안정적인 어르신 일자리 제공을 위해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서초구는 주민 상호 간의 소통과 협력의 기회 제공을 통해 주민 중심 마을 공동체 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해 삼월부터 찾아가는 마을 강좌와 주민 제안 공모 사업을 운영합니다. 내가 사는 마을의 일에 주도적으로 참여하면서 이웃 간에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는 마을 공동체 사업에 대해 관심 있는 주민은 서초구청 일자리 지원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삼월 완연한 봄입니다. 서초 바이크와 함께 기분 좋은 봄맞이 방법을 종합 오면에서 소개합니다. 자전거가 없더라도 자전거를 타고 달리기 좋은 곳이면 어김없이 서초 바이크가 있습니다. 서초 바이크는 양재 시민의 숲역, 양재역, 이수역, 잠원역 등 총 열세 개 스테이션에 이백삼십오 대가 운영 중인데요. 이용요금은 일 일에 천 원으로 일 회 기본 대여 시간은 한 시간이며 초과하면 삼십 분당 천 원의 요금이 부과됩니다. 서초 바이크를 이용하던 중 사고가 발생하였을 경우를 대비하여 자전거 이용자 보험에도 가입되어 있습니다. 방배역 일 번 출구에는 자전거 무료 대여소가 있어 평일과 주말 모두 이용 가능하고 신분증과 휴대전화번호를 확인하고 변상책임 동의서를 작성하면 자전거를 무료로 빌릴 수 있습니다.
양재 시민의 숲역에서 서초 바이크를 타고 양재 시민의 숲 옆 윤봉길 선생 기념관 사잇길로 가면 황홀한 꽃대궐을 이루는 양재천 자전거 도로가 나옵니다. 영동 이 교에서부터 과천시계 기슭까지 폭 삼에서 사 미터, 길이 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자전거 도로가 잘 정비돼 있고 양재천 강남 구간 탄천 합류부에서는 백 미터마다 거리 표시가 돼 있어 자신의 체력에 맞게 자전거를 탈 수 있습니다. 아파트가 즐비한 반포동을 동서로 가로질러 한강으로 흐르는 반포천은 복개 구간에 차직관로를 설치하여 악취를 차단하며 꽃향기 가득한 생태하천으로 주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고속터미널역 서초 바이크 스테이션에 들러 자전거를 타고 반포 종합운동장에서 한강공원으로 이어지는 폭 사 미터의 자전거 도로가 있어 반포천과 야생화를 감상하며 자전거 타기에 더없이 좋습니다. 읽어주는 서초 소식의 유익한 정보와 함께 더욱 풍성한 삼월 보내세요. 서초구청 인터넷 방송입니다.